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두 개의 시트에 있는 평균 값을 비교해서 상승 여부를 표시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함수는 if 함수를 사용해야겠죠? 결과는 4월 평가 시트에서 구하겠습니다. E4셀을 선택하고 equal if라고 입력한 다음 함수 삽입 대화 상자를 엽니다. Logical test 입력창에 커서를 두고 먼저 첫 번째 직원의 평균 점수 C4셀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크다라고 연산자를 입력합니다. 크거나 같으면 상승이 아니죠. 그래서 연산자는 크다라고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3월 평가 시트로 이동해서 첫 번째 직원의 평균 점수 C4셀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4월의 평균 점수가 3월의 평균 점수에 비해 크냐? 그렇다면 상승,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공백 처리를 합니다. 수식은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지죠. 확인 누르고 수식을 복사하면 지금처럼 상승 여부가 비고란에 표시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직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빈셀이죠. 3월 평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평균 점수가 65점이고요. 4월 평가의 평균 점수가 63점이네요. 상승이 아니기 때문에 빈셀로 표시가 된 거죠. 두 번째 직원 평균 점수가 66점이고요. 3월을 확인해 보면 65점이네요. 당연히 상승이죠. 상승, 정상적으로 구해진 것 같네요. 자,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